450번에 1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. 요놈의 꼭지점이 요 직선 위에 있대요. 자, 그럼 우선 꼭지점을 찾아야겠죠. Fx는 이렇게가 그냥 완전 제곱이 돼버리네요. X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3이 되고요. 이때 꼭지점이 바로 마이너스 k, 마이너스 4k 플러스 3이 나와줍니다. 결국 이 꼭지점이라는 게 요 직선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해야겠죠. 결국 마이너스 4k 플러스 3이라는 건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 되고요. 2k는 2가 되면서 k는 1이 나와주죠. 자, 그럼 이제 fx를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쓸 수 있고요. 이때 x가 마이너스 1이면 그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 나와줍니다. 그래서 답이 2번이 되어주겠죠.